순돌이 가자!
야, 너 딱 떨어지기 직전인데?
어? 지금 좀 안정된 것 같은데?
오, 오.
골반 전혀 못 쓰는데?
저거 못 써요, 저거.
그래도 지금 허리를 폈어, 조금. 잘 되는 것 같은데?
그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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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원석이가 처음 구보할 때도 바로 구보 시작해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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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야, 두 바퀴는 해야지, 인간아.
아니, 제가 구보 신동인 것 같아.
와, 와, 와. 들어가자.
승마 신동, 승마 신동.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저 만족해.
아, 나, 나는 못할 것 같은데.
아니, 저기.
반대로 돌면.
아, 이렇게 올려야 되는 거야?
네, 거기다 껴요. 그 안장 사이, 어, 거기다 끼고 출발할 때는, 네, 출발할 때는 조금 안정되게 잡고 앞에 안전고리 잡고 가요.
사이드 새들이 있어.
그럼 구보 뛰면 이제 통통 튀어요.
왼손으로 안전고리를 잡으라고.
네.
왼손으로.
어, 예, 거기 잡고. 오!
근데 잘하는데?
오!
어, 진짜.
어, 역시.
오!
이제 빠질 것 같아.
그만해, 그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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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여기 기대게 되네.